존맛이에요? 미쳤지? 너무 맛있다. 미쳤어. 진짜 미쳤어.
약간 먹방 동아리 온 느낌이야.
응. 아, 난리 났어.
그거 뭔가 쌈장이랑 어울리겠다.
먹어.
간다, 쌈장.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아, 진짜 녹는다.
너무 맛있어.
응.
짠!
거의 그, 우리 부산에서 먹은 그 아, 좋네요. 안 하고 했는데.
아, 우리가 식사를 안 하고 와서 그래.
식사하러 오는 데 아니야, 여기? 개웃겨.
원래 회는 배가 부르지가 않아.
맞아. 원래 막 매운탕 이런 걸로 하는 거야.
매운탕 먹어야겠다.
그냥 바로 웨이팅 걸어서 오면 되는데.
그니까.
그리고 우리가 일찍 끝나니까 그게 참 좋아.
응, 응, 응.
다른 사람들은 웨이팅, 웨이팅, 웨이팅. 와, 여기 물회도 파네.
응? 저 물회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물회 진짜 좋아하는데. 취향이 잘 맞는다.
장난 아니지.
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내 목소리가 나오는 걸 듣잖아?
진짜 싫어.
그러면은 언니가 나를 따라하는 그 목소리가 똑같아. <laughs> 그러니까 나는 평소에 언니가 나를 따라하는 목소리를 들을 때, 아니, 나 들을 때 나는 내가 저렇게까지 하나 싶었는데 진짜 들으니까 똑같은 거야.
너무 뿌듯해. 와, 영 많이 안 해.
아니, 진짜 똑같은 거야. 그래서 나 진짜 소름 돋아가지고.
나 잘하지?
그러니까 언니가 잘하는 거였더라고.
잘했다니까.
갑자기 잘하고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고 있다가
그래, 괜찮다니까.
어, 나 그래가지고 아, 진짜 진짜 그렇구나. 나는 뭐, 응, 응.
인정하는 계기가 되어서.
근데 내가 이렇게 들었을 때 진짜 똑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laughs> 약간 충격받았어.
뿌듯했다.
뭐야?
근데 이제 갔는데 그게 안 왔어도, 그러니까 뭐 누구누구누구는 사무실로 오세요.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순양이 진양철이고 이 진양철이 순양이 아 도저히 화나.
왜 우리가 부끄러운 거야?
아 약간 오빠 앞에서 카메라 보고 있으니까 약간 못하겠어.
약간 지금 부담스러워했어, 그치?
약간 못하겠어.
감사합니다.
내 생각에 언니 마음에 들 때까지 할 것 같아요. 그쵸?
다시 해라.
<laughs> 자기 마음에 들 때까지.
다시 연습해라.
아, 너무
도주이 왔나? 내 하나밖에 없는 손자 도주이.
이런 BGM 들어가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저작권을 이기는 비즈. <laughs>
운명이다.
아, 너무 웃긴데?
되게 외향성이 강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뭔가 나서는 것도 좋아하고 강투 쓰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그거랑 별개로 잘하고 좋아하는 거랑 별개로 천성이 born to be 완전 E는 아니었다는 거를 깨달았어.
아, 사장님도 빈말 못해요?
응?
빈말 못하고.
그러니까 저는 원래 빈말을 진짜 아예 못했는데 진짜 아예 못해, 아예 제로, <laughs> 아예 능력이 제로였는데 늘었어.
때문에.
그래서 내가 빈말이 늘었어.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남자친구인데 약간 일하면서.
친구도 만나는 사람만 만나고, 친구도 만나는 친구만 만나고.
응? 근데 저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싫어하진 않아요.
그래도 잘 놀아요.
응. 근데 집 갈 땐 혼자 가야 돼.
근데 말을
<laughs> 그 사람이랑 진짜 막 찰떡콩떡으로 잘 맞았다고 해도, 찰떡콩떡으로 잘 맞았다고 해도 막 뭐 카톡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막 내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침범하는 거는 진짜 친한 사람 아니고서야.
나는 무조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하니까
남자친구랑은 안 겠지.
남자친구랑 같이 앉고 내가 옆에서 자겠지. <laughs> 근데 내가 언니한테 기대서 막 이렇게 자면 언니한테 피해잖아.
왜? 아니?
아, 그래? 기대서 자도 돼? 어, 진짜?
당연하지.
왜냐면 이게 힘들잖아. 옆에서 이렇게 자고 있으면.
아니?
아, 그래? 나는 그게 피해라고 생각해가지고.
아니?
왜냐면 나한테는 그게 피해거든.
사랑이야.
아, 그래? 왜냐면 나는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그 반증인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건 나한테 누가 그렇게 했을 때 싫으니까.
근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얘기하고 갈 수도 있잖아.
응, 응. 맞아, 그럴 수도 있지.
만약에 남자친구랑 결혼했는데
응,
하루 종일 나랑 같은 시간에 다 같이 보내야 돼.
응. 그러면 그 전후로 나 혼자 좀 있게.
언니, 우리 따로 앉을까?
내가 언제 그렇게 새침하게 말했어.
언니, 우리 따로 앉을까? 자리도 많은데.
근데 이거는 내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편한 거야. 만약에 내가 그렇게 말을 못했으면 그냥 옆에 앉고,
그러면 그날, 아니, 옆에 앉을래 하고 앉아야겠다.
근데 속으로 손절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옆에 앉을래.
에, <laughs>
수야야!
언니 나 좀 잘게.
나 좀 잘게.
서운해.
네. 아, 그래서 더 시킬까 하다가.
저희 음료수 더 주세요. 과자예요.